안녕하세요. 호즈이슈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짝꿍 특집으로 펼쳐지는데요.
미스트롯 멤버들에게는 정말 엄마, 아빠나 다름없는 분들입니다.
김태연 양 짝꿍으로는
만나보시죠.
김효림 씨와 진성 씨가 사제간의 하모니를 들려준다고 합니다.
진성님이 정해졌습니다. 진성님과 함께 부르는 오키도키야 예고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예!
즐겁게 감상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오케이 오케이 포기는 없다. 세상이 뭐라 해도 내 인생 아자. 저마다의 배역은 있지만 인생이란 무대 위에서, 내 인생의 무대 위에서 어디서나 이 번 삼 번 공은 바로 나. 서러움도 컸지만 우린 일 번인 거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옆자리를 보세요. 있는 거라고 탬버린밖에 없습니다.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사랑의 짝꿍쇼 특집으로 진행합니다. 자, 오늘은 특별하게 아, 진정한 성대 진성.
우리는 진! 우리는 양양이.
해가 지나 달이 지나 유지나.
거기 있었었으면 백오십 점을 줬어.
어. 트롯 여왕 김용임. 요즘 배 타고 다니세요. 김국환.
진성아, 형 얘기할 때 조용해.
오 점짜리 점수가 어딨냐? 너 삼십오 점 먹어.
방울 쳐내요. 방울.
고속도로의 여왕 금잔디 씨입니다.
원조 효녀 가수 현숙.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과연 언니 중간 했는데 일 번 나오고.
그래서 또 살아보는 세월일 것 원망하진 않아요 이제. 내 사랑 꽃순이 가지마. 잘한다. 가지마.
모두 다 잊겠어요. 사랑이
약속하더라. 설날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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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추석이 좋아.
오늘의 전체 일 위는
참 고구마 정도는 가, 갖고 가야 되지 않을까.